차로에 가고 있습니다. 저 덤프 잘 가고 있네요. 음, 덤프가 고속도로 삼 차로를 잘 달리고 있는데요. 네, 아무 문제 없어요. 바퀴가, 와, 진짜 많네요. 어, 근데 바퀴가 이상하다. 요거, 요거 이상하다. 요거, 요거, 요거 이상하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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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네, 앞에, 앞에 두 칸, 뒤에 네, 뒤에 두 칸. 근데 바퀴 하나가, 바퀴 하나가 빠졌어요. 빠졌어요. 어, 그냥 계속 가요. 와, 빠르다, 빠르다. 와, 와, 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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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저, 저 안 부시면 더 빨리 갔겠네. 야, 더 빠르네. 쾅, 또, 쾅. 바퀴가 빠졌으면은 뒤로 빠져야 되는데, 그런데 지금 첫 번째 칸, 두 번째 칸, 세 번째 칸, 네 번째 칸. 여기 앞에는 하나씩 하나씩 달려있고 여기는 두 개씩 두 개씩 달려있죠. 근데 여기서 바깥에 있는 거 하나 빠진 거예요. 흔들흔들 하다가 빠지더니, 야, 빠지고서 누가 더 빠른가 보세요. 자, 앞으로 굴러갑니다. 와, 앞에 한 번만 섰으면 더 빨리 뻔했는데, 아, 옆으로 살짝 기, 기울어져 갖고 이런 이런, 저 안 붙였으면 저 바퀴가 더 빠를 뻔했어요. 그러더니 옆으로 가갖고 또 한참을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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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저 트럭 모르고 그냥 가요. 한참을 가서 오른쪽으로 세우더래요. 바퀴 빠지고 한 일 분, 일 분 안 되게 운행. 아, 그러니까 한 일, 이 킬로미터 되겠군요. 주변에 알려주는 분들도 아무도 없었어요. 다들 이런 경험 없어 다들 당황해서 그대로 그냥 간 것 같아요. 저 바퀴가 빠져서 지나가는 승용차를 때려서 승용차 피하다가 만약에 사망사고 일어났으면 어떻게 될 뻔했습니까? 사망사고면 당연히 덤프가 처벌받죠. 그런데 사망사고가 아니고 사람 다쳤다. 그럴 때는 처벌을 못해요. 사망사고이거나 중상해이거나 그때는 처벌하는데요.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이게 십이 대 예외 항목에 해당되지 않잖아요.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되지 않고요. 신호위반도 아니고 중앙선 침범도 아니고 과속도 아니고 그냥 바퀴가 빠진 거야. 나 종합보험이 들어있어. 나 공제조합에 가입돼 있어. 그러면 보험 처리 끝나고 공소권 없으면요. 어중간하게 다치면 여기서 뭐가 떨어져서 물건이 떨어져서 덮쳤으면은 그땐 화물 추락 방지 의무 위반으로 처벌돼요. 근데 여기서 바퀴가 빠진 거는 처벌이 안 돼요. 오히려 이게 더, 더 위험하잖아요. 자, 여기서요 가다가 저게 으아! 블박차가 왼쪽으로 핸들 팍 들다가 사고 날 뻔했잖아요. 예. 근데 블박차 침착하셨어요. 야, 이거 화물이 떨어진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한데. 그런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하면은 저건 처벌을 못합니다. 화물 떨어지는 거는 잘 덮고 잘 묶으면 됩니다. 근데 바퀴 떨어지는 거는 덮게 안 한 차, 제대로 묶지 않은 차로 그거 좀 피해가면 돼요. 근데 저 바퀴 저거 저거 어떻게 알아요? 저거요, 저거 저거 옆에서 만약 내가 옆에 갔는데 내가 빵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자칫 잘못하면 바로 옆에 내 아들 딸의 승용차가 지나가다 내가 내, 내 차에서 빠, 빠진 바퀴 때문에 내 아들 딸이 크게 다치거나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.